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TV.
선생님 귀신 보시죠?
귀신을 계속 보면은 무당들 죽습니다. <laughs> 다리 없는 사람, 그 폭격 맞은 사람, 이런 사람 보면은 기절하고 죽죠.
근데 귀신도 어떻게 보면 조상님이잖아요.
근데 그렇죠.
귀신의 종류도 참 많아요.
그럼요.
네. 그래서 귀신의 종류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해요. 선생님이 아시는 귀신의 종류.
내가 아는 귀신을 좀 말을 해라.
네.
옛날에 신받은 지 뭐 3년이 안 됐을 때 저 북한산을 갔는데, 북한산을 밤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올라가는데 어떤 거지가, 남자 거지가 날 보고요, 배가 고파 죽는데, 정말로 나는 그때는 그분이 사람인 줄 알았어요. 산신의 밭이 막걸리밖에 없는데 사탕하고, 그러니까 그거라도 달래요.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못 살겠으니까 그거라도 좀 달라고 이렇게 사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가방에서 꺼내서 줬어요. 근데 이렇게 가방에서 꺼내다 보니까 빵이 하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빵도 줬어요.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기도를 뭐 쌀만 올려놓고 소주 올려놓고 기도를 하고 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아침에 내려오는 거예요. 내려오는데 뭐 신기한 거야. 아니 내가 아까 언저녁에 올라올 때 그지가 달라 그랬던 거 줬는데 그 막걸리도 그대로, 사탕도 그대로, 빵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. 신기했어요. 아니 그지가 배고파 죽는다 그래서 줬는데 어찌 여기다 놓고 갔을까? 아, 나중에 먹으려고 아꼈나? 이랬거든요. 그러고서는 내려왔는데 그 밑에 이제 그 시내 쪽에 이렇게 사람들 많은데 그 슈퍼 있는데, 지금은 슈퍼죠. 옛날에는 상해라고 써졌었거든요. 상해에 그 앞에서 그지가 사람들 지나가는데 뭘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은 툭 치르고 지나가는데 거기서 아는 거예요. 그분이 신이었구나. 귀신이었구나.
귀신은 죽었을 때 입은 옷을 입고서 나타난다 그러더라고요.
네. 그대로. 그러니까 죽기 전에 입었던 옷 그대로. 그러니까 죽어서는 왜 뭐 장례를 치르려면 옷을 바꿔 입잖아요. 그 옷을 안 입어요. 자기가 평소에 입던 옷, 죽었을 때 입던 옷 이런 거 입고 있어요.
그러면 속옷을 입고 나타나는 귀신은?
좀 이상한 귀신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옛날에 저기 가도 왜 옛날에 고려 때 귀신을 본 적이 있는데 그분은 이렇게 치마를 뒤집어 쓴 거죠. 그래갖고 이렇게 써서 쓰고 눈만 정말 내놨는데 옷 벗고 나타나는 귀신은 <laughs> 좀 이상한 것 같으네요.